바람이
콧바람이 굉장히 세졌네요.
예, 이거 너무 좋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장바구니를 풍성하게 해드릴 가치플레이어 시작합니다. 분명히 8시간 넘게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죠?
혹시 잘 때 코 고시나요?
어떻게 알았지?
그럼 코에 이걸 한번 끼워보세요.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 나도 괴롭고 옆 사람도 괴롭고 모두가 괴로운 코골이.
숨구멍 넓히고 평화로운 밤을 되찾으세요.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입니다. 오랜 시간 코를 연구해 만들었다.
복잡한 코의 내부 구조를 고려한 디자인.
끼운 듯 안 끼운 듯 편안한 착용감.
이것 하나면 나도 코골이 완화.
양질의 수면으로 건강한 일상 되찾자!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입니다. 정말 이 코골이를 해결하려면 다이어트를 해라, 뭐 옆으로 자라, 금연 금주해라, 여러 가지 뭐 방법들은 많이 얘기합니다. 당장 잠을 못 자니까 이거 빨리 좀 해결을 하고 싶은데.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방법들도 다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만 결국 이 코골이의 원인은 코 안에 점막이 붙거나 다른 이유로 인해서 비강의 공간이 좁아져서 코로 호흡이 어려워지는 건데요. 그래서 비강을 확장해주면 코골이 완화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탄생한 제품이 요거 이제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인데요. 디자인이 독특합니다. 이렇게 디자인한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디자인한 이유는 비강을 넓혀주는 그 부분을 확장부라고 하는데요. 코 속의 공기 흐름을 고려해서 원활한 공기순환을 유도하기 위해 굴곡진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수면 시에 뒤척여도 쉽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코 속 점막에 닿는 부위를 최소화하기 위해 점진적으로 얇게 디자인했거든요. 그래서 코 속 점막이 자극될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딱딱한 뭐 플라스틱 이런 게 아니고 실리콘 재질 같아요.
일반적인 공업용 실리콘이 아니라 의료용 실리콘 소재로 만들었다는데요. 부드럽고 탄력 있는 의료용 실리콘이어서 착용 시에도 불편함이 적다고 합니다.
자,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 얼마나 편할지 한번 쏙 끼워볼까요? 이거 맞나? 이렇게 꼽으면 되죠? 저 사용 방법 좀 알려주세요.
우선 제품의 확장부 부분에 그 삼각형 모양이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제품을 코 속에 삽입하면 되는데요. 쭉 안쪽까지 넣으시면 돼요.
이게 약간 뭐 넣으면 이물감 같은 거 느낄 줄 알았는데 괜찮습니다. 이게 바람이
비강이 넓어져서 그런지 콧바람이 굉장히 세졌네요.
예, 이거 너무 좋네. 실리콘이라서 세척도 간편하다는데요. 사용 후에는 여러분들 흐르는 물에 씻어서 자연 건조를 해주시고 보관 케이스, 예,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혹시나 이 깨끗하게 관리한다고 해서 <laughs> 끓는 물에 삶으시면 안 돼요. 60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제품의 변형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주의해 주세요.
편안한 밤을 위한 편안한 비강 확장기. 오늘 가치플레이어 바로 디스크랩 비강 확장기입니다. 여러분의 쇼핑 플레이리스트에 추천합니다.